네, 안녕하세요. 삼크덱 장인 메로입니다. 자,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돌아왔는데 오늘 뭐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생존 신고 겸 이제 글로벌 토너먼트 이제 배지 따는 영상으로 이제 어, 찾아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딱 이십사 승 정도에 위치를 해 있는데, 엘릭서 골렘 덱으로 어, 진화가 없긴 하지만 이걸로 돌렸는데 상당히 그래도 이 엘릭서 골렘 덱이 진화 바바리안 없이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네, <laughs> 이걸로 지금 어, 배지 근처까지 와있는 상태고 한 일 승만 더 하면은 이제 배지니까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. 솔직히 그냥 매칭빨이어서 그냥 매칭만 잘 나오면은 됩니다. 스파키, 도끼맨 이런 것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이길 수 있거든요. 일단 이거 낼게요. 패가 좀 안 좋은데, 네. 이러면은 이거 나렘 아닌가? 네, 나렘이면은 상당히 이거 할만하거든요? 오호, 라바. 라바가 아니라 로자. 근데 굉장히 특이한 구성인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. 굉장히 특이한 구성인데, 에? 광부까지? 이게 뭐죠 저게? 저런 것들을 저희가 흔히 잡덱이라고 하죠? 네, 잡덱을 만났는데 일단 엘릭서 골렘을 한번 뒤로 빼주고요. 암흑마녀 놓고, 이거는 고블린 갱 놓고, 이거는 반대쪽에 바바리안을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는 분노. 아, 이거 상대가 좋았다. 이거 상대가 그 뭐라 해야 되지? 네.
자, 걔 좆됐고요. 일단 이거 바바리안 내고, 자, 이거 분노 마법. 좀 개 망한 것 같거든요. 씨발.